쥐띠 2024년 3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쥐띠는 2022년 2월 4일부터 2025년 2월 3일까지 3년간 삼재 8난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그 삼재가 나가는 해로서 이를 날삼재라고 하는데, 본인의 운세와는 관계없이 예기치 않은 돌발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에 많은 주의가 필요한 것이 이 쥐띠입니다. 쥐띠 2008년 무자생 3월달 운세입니다. 2008년생은 3월과 4월에는 반드시 기쁘고 좋은 일들이 생기고 역마살이 문에 비쳐서 장거리 여행이나 출행이 얘기되고 서쪽과 북쪽은 좋고 길하나 동쪽과 남쪽은 흉하고 불리하니 각별히 주의해야 하고, 특히 주변의 친구나 선배 또는 웃어른들에게 공손하고 예의를 꼭 지켜야 하겠습니다. 1996년 병자생 3월달 운세입니다. 주변에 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어떤 일이든 견제를 받게 되는 운으로서 분수를 지키지 않으면 많은 어려움에 처할 것이고, 특히 동쪽과 남쪽에 인연을 맺지 말 것입니다. 서둘러서 겁없이 어떤 일이든 추진하게 되면 사람과 돈 모두를 잃을 것이니 매사에 조심해야 하고, 선배나 동료들에게 모든 것에 대한 자문을 얻고 그들의 의견이나 충고를 받아들이면 큰 액을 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1984년 갑자생 3월달 운세입니다. 따뜻한 봄동산에 복숭아꽃과 오얏꽃이 때를 만나 활짝 피었으니 어찌 화창하지 않으리요. 꽃들이 만발하니 벌과 나비들이 날아들어 그 향기를 마음껏 취하는 격의 운으로서 새로운 희망과 앞길이 열리고, 직장이나 사업인 모두에게 명예와 경제가 따르고 귀한 인연을 남녀 공히 얻어지는 대길수라고 하겠습니다. 단 과음을 조심하지 않으면 술로 인한 불이익을 당하기 쉬우니 각별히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1972년 임자생 3월달 운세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이 있듯이 겉으로는 즉 남이 보기에는 풍요하고 화려한 것 같으나 내적으로는 고민과 어려움이 산재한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모임이나 회합을 멀리하고 넓은 마음으로 사물을 대하고 새로운 벗의 사귐이나 사업상 친밀히 교류함을 삼가해야 되고 지혜와 겸손으로 조용히 내실을 기하는 것이 앞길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960년 경자생 3월달 운세입니다. 신수가 태평하니 사람마다 나를 우러러보는 운으로 기운이 더럽으므로 남들이 헛되다고 하는 일도 내가 손을 대면 재물로 변하니 복록이 분분할 것이며 서쪽의 좋은 인연이 큰 이익을 줄 것이고 어른으로서 넓은 포용력을 보이고 작은 것은 과감하게 양보하면 자신의 굳건함을 지나가는 운으로서 어른의 대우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달이라고 하겠습니다. 1948년 무자생 3월달 운세입니다. 이달은 주거지 변화의 운이니 이사나 건물 매입, 매도와 상속 등의 좋은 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선박 여행이나 보트놀이, 낚시를 삼가하는 것은 물로 인해 크게 놀라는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것에 반드시 화를 입을 수 있으니 가리어 사귀는 것도 권하고 싶은 달이겠습니다.